자, 한국판 뉴딜 3부입니다. 듣는 사람 별로 없겠죠. 하지만 한 분이라도 들어가지고 그죠. 좀 사회 보는 눈이 달라졌으면 하는 생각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한 분을 위해서 합니다. 그린 뉴딜, 그린 뉴딜은 뭡니까? 말 그대로 기후변화, 그래서 안전한 국가, 안전한 사회, 그래서 저탄소 뭐 경제하겠다, 뭐 그 이야기고, 뭐 온실가스 이게 문제입니다. 온실가스. 그래서 오존층 파괴 이게 문제죠. 그래서 이거는 일반적으로 있죠. 분석하는 SWOT 분석이고, 추진 방향은 도시 공간 좀 녹색화하겠다. 저탄소, 분산형 에너지, 뭐 전기차, 뭐 그런 거죠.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이야기인데 구체적으로 어디 되냐? 자, 그린 리모델링, 그 다음에 green smart school 해가지고 교육 환경을 자, 뭔가 하면 친환경적으로 만들겠다, 와이파이 구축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국토해양도시, 이건 뭔가 하면 지금 보면 뭡니까? ICT 기술 맞춤형 환경 개선 지원되어 있는데 이 감이 잘 안 오네요. 그렇죠. 도시숲, 도심 녹지, 예, 뭐 이런 거, 생태계 복원, 뭐 이런 쪽으로 지금 사업을 하겠다. 깨끗한 물 관리, 상하수도 여기 저 뭡니까? AI 인공지능, 이거 뭔가 하면 전국 광역 상하수도, 뭐 배수도 여기 있죠. IoT를 이용해 가지고 인공지능을 해가지고 물 관리, 그다음 폐수 관리하겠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수도부터 해가지고 먹는 물 관리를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모든 곳에 IoT와 빅데이터, IoT에서 데이터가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물론 사람이 생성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인공지능적으로 해석한다 이거죠. 저탄소 분산형 에너지 되어 있습니다. 뭐 태양광, 아까 이야기했던 풍력, 제가 말씀드린 게 있죠. 풍력, 그 다음에 태양광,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전신수를 지하하겠다. 전봇대를 지하하겠다 이거죠. 뭐 그런 이야기. 그 다음에 전기차, 수소차, 노후 차량, 뭐 지원, 조기 폐차 지원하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환경에 해로운 것은 다 바꾸겠다, 지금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굴뚝 산업이 상당수 뭔가 하면 좀 친환경적인 산업으로 바뀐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그 이야기가 조금 나오고, 녹색, 그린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 R&D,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 빠른 속도로 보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이런 거고, 안전망 강화, 고용 안정, 그 다음에 뭐 그런 이야기, 고용 충격에 적절히 활용하겠다, 뭐 이런 것 같은데, 자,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보면 지금 했던 거하고 크게 좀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을 데이터화 하겠다 이거죠. 데이터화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사람이 관리하는 게 아니고 인공지능 어떤 규칙에 의해서, 어떤 학습된 그런 거에 의해서 전체적으로 국가 전체를 운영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여튼 뭐 방향은 좋습니다. 방향은 좋다. 사람 투자. AI 소프트웨어 핵심 인재 10만 명. 아이고 참 10만 명, 10만 명. 저도 사실 10만 소피스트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제가 먼저 안 되겠습니까? 국가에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인력 10만 명 양성보다도 제가 10만 소피스트를 만드는 게 더 빠르겠습니까? 첨단 AI 융합 분야 박사급 인재의 산학협력 연구단 확대 되어 있는데 소프트웨어 중심의 40개 운영. 그렇게 가르칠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게 문제다. 미래 적응형 직업훈련 체계 재교육시킨다 이거죠. 디지털 융합훈련 50만원 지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중요한 말 나오네요. 문제 해결형 인재 양성. 아, 중요합니다. 아, 문제 해결형 인재 양성 상당히 중요하죠. 농어촌에 디지털화 시키겠다. 할머니들 있죠. 우리 어머니도 그런데 이 스마트폰 만지기 쉽지 않은데, 자, 10대 과제 나옵니다. 10대 과제 선정. 디지털 댐 나왔습니다. AI 정부 스마트 인프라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린 모델링, 그린 에너지, 그린 스마트 스쿨, 디지털 트윈. 지금 기존에 해오던 걸 뭔가 하면 전부 디지털화한다 이겁니다. 데이터화 해가지고 거기에 인공지능적인 요소를 집어넣겠다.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전부 그 이야기입니다. 자, 현재 상황은 뭔가 하면 데이터 수집 초기 단계 5G와 AI 융합 미흡이다. 그래서 미래는 뭔가 하면 분야별로 데이터를 확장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모으는 작업이죠. 그 다음 데이터화 시키는 거, 데이터 모델링 시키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거를 구조화 시키는 작업이 먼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이기종 간의 데이터를 어떻게 연계할 거냐, 이게 이제 거고, 그 다음에 그제서야 이제 인공지능 요소가 들어가는 거죠. 주요 일자리가 20만 개, 38만 개 생긴다 하는데, 그러니까 데이터 모으는 데는 사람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쪽 인력 많이 필요하겠죠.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필요할 것 같고, 민간 합동 컨트롤 타워 마련하는데 이걸 어떻게 마련할지 참 궁금하네요. 저도 궁금합니다. 그렇죠. 지능형 정부, 이건 제가 볼 때는 참, 이게 참 하드웨어 바꾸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지능형 정부 되면 있죠. 공무원들 제가 볼 때는 70% 옷 벗어야 됩니다. 블록체인 기술 도입, 뭐 비대면 공공서비스, 블록체인 이게 되면 있죠. 되면 제가 볼 때 인감증명서뿐만 아니라 기타 등등 있죠. 등기소도 필요 없다. 그렇죠. 부동산 매매 계약하면 다 끝난다. 등기소 갈 필요도 없다. 그렇죠. 그러되 뭡니까? 동사무소 인력이 필요 없겠죠. 등기소도 그렇고, 별로 인력이 필요 없습니다. 변호사도 나중에 있죠. 밥 먹고 살기가 어려운 세상이 옵니다. 블록체인이나 인공지능이 활성화되면. 그렇죠. 거짓말 못한다 이거죠. 거짓말 못하는데 뭐 어떡합니까? 스마트 의료 8개, 8개 질환 AI 진단되어 있습니다. 지금 미흡하지만 지금도 상당수 진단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25년은 20개 질환 AI 진단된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예.
그래서 AI 정밀치료 간질환부터 해가지고 상당수가 된다. 대다수 될 겁니다. 그렇죠. 피 수치만 보면, 피 수치나 여러 데이터만 있죠. 진료 데이터만 보면 병명을 진단할 수 있는 시대가 곧 온다. 벌써 와 있죠. 그 다음에 학교, 뭐 이런 거, 디지털 트윈, 뭐 그런 이야기, 사회 간접망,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좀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25페이지니까. 스마트 공장, 뭐 특별한 거 없네요. 리모델링, 노후 건물, 에너지 저율 설비 등 에너지, 자, 이런 거고, 그렇죠. 저 건설 쪽에도 실제 뭔가 건물 리모델링 하겠다, 이제 그런 이야기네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린 에너지, 여기 나옵니다. 태양광, 풍력 등 신에너지 산업 생태계 육성을 위해서 대규모 R&D. 아, 이건 필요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죠. 미국도 이것 쪽이 엄청, 하여튼 그 미국 사람들 있죠. 돈 되는 쪽은 이제 엄청나게 빠릅니다. 자, 풍력. 우리나라 지금 하고 있긴 하죠. 풍력. 태양광. 태양광, 여러분 길 가다 보면 고속도로 가다 보면 있죠. 유리천 반짝반짝 태양광입니다. 수소. 자, 이런 쪽에 강화시키겠다. 수소차. 자, 기대효과, 네, 기대효과. 과연 어떤 게 봅시다. 한번 봅시다. 기대효과 어떻게 적었는지. 스마트 산업, 데이터 시장은 43조, 재택근무 도입이 40%, 스마트 정부, 공공서비스 디지털 전환 80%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국토 되어 있는데. 이게 스마트한 세상이 되면 있죠. 공무원 필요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공무원 필요 없다. 공무원 없는 사회 됩니다. 이제. 공무원 별로, 별로 없겠죠. 필요 없다. 자, 이렇게 되고, 실업 불안 부산하고 격차로 좌절 없는 더 버는 더 따뜻한 나라. 이건 제가 볼 때는 실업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무 시간, 이건 어떻게 제 개인 생각입니다. 제 짧은 공부한 지식으로는. 이게 뭔가 하면, 실업은 있는데 이제 근무 시간이 확 줄죠. 대신 이제 AI가 대신 일해가지고 AI한테 세금을 매겨가지고 뭡니까? 복지를 피겠죠. 저는 그래 봅니다. 그래서 이 AI 소프트웨어 핵심 인력 10만 명보다도 저 소피스트 있죠. 소피스트 10만 명 제가 안 빠르겠습니까? 저는 그래 보는데. 자, 이렇게 해서 추진 체계 해가지고 한국판 뉴딜 당정 추진위원회. 참 이게 이제 근데 본부장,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당정책의장, 구성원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분과위원장. 디지털 뉴딜은 과기부 장관, 그린 뉴딜은 환경부 산업부 장관, 안경원 고용부 장관, 총괄본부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습니까?
감은 오죠. 어떤 거 하려고 하는지. 그러니까 과거에 해오던 이 산업에서 전부 뭡니까? 이것을 디지털화 시켰다, 데이터화 시켰다, 이거죠. 여러분이 버스 타고 이동하는 거 있죠. 이 모든 것을 전부 데이터화 해가지고 돈 되는 쪽에 다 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오존층 파괴의 주범이 될 수 있는 이런 여러 산업을 있죠. 규제, 뭐 규제보다는 그런 것을 뭐 이산화탄소나 여러 가지 있죠. 오존층 파괴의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겠다 이겁니다. 이런 건데 좀 안타까운 게 이런 게 어떻게든 간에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최고 그 결정권자나 거기에 회의하는 사람이 저는 좀 IT를 전문하는 사람이죠. 이 장차관이 이렇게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좀 걱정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제가 볼 때는 이게 좀 일찍 나왔어야 한다. 성공할지 안 할지는 뭐 알 수는 없죠. 뭐 성공했으면 하는 게 저도 간절한 바람인데 이게 이번 정부 들어서고 있죠. 바로 그때 시행 이런 것을 드라이브 그래야 되는데 참 한쪽으로는 제가 볼 때는 그때 이제 모토가 뭐였습니까? 이제 사람 사는 세상, 사람이 먼저다 이거였고, 또 하나는 뭡니까? 뭐 어떻게든 간에 적폐청산했는데 적폐청산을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 정책과 같이 이렇게 병행했으면 좀 낫지 않았겠나, 좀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미국은 항상 한 발 앞서 나갑니다. 그렇죠. 제가 온라인 교육이 그렇게 있죠. 해외 사이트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 되시는 걸 보고 우리나라도 지금 몇 개 좀 여러 개 있긴 합니다. 근데 미국처럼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죠. 그런 게 제가 볼 때는 좀 안타깝다. 안타깝다. 저는 제가 모두에서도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거를 제가 볼 때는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사실 중요하지만 사실 뭔가 하면 한국판 뉴딜, 뉴딜 하면 지금 디지털 뉴딜인데 이거 하려고 하면 뭔가 하면 이 빅데이터와 빅데이터와 AI의 통찰하는 이런 학계 인력이 아니고 산업계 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나라에 지금 인력이 상당히 많긴 합니다만은 그 우리나라에서 미국 유학 가는 그런 친구들 있죠. 뭐 미국 글로벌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엔지니어들, 이런 친구를 제가 볼 때 한 100명 정도 있죠. 100명 정도 사정을 해가지고 앞으로 너가 60세까지는 연봉 5억가 되겠습니까? 연봉 5억 한 7억 정도 하고 있죠. 한 100명, 700억, 20년 가면 어떻게 됩니까? 700억, 10년 같으면 7천억, 20년 가면 뭐 1조 4천억, 이런 사람을 데리고 가지고 각 시도에 있죠. 각 시도에 뭐 센터를 만들자 해가지고 그 시도에 있는 산업하고 이렇게 결합을 해야 됩니다. 결합을 해야 되지. 저는 그런 생각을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예. 하여튼 오늘 뭐 한 3부에 걸쳐 가지고 제가 한국판 뉴딜 뭐 이렇게 간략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렇죠? 살펴봤는데, 일단 요약을 하자면 뭐였습니까? 요약을 하자면, 자, 이거였죠. 첫 페이지 한번 볼까요? 요약을 하자면, 자, 이거였습니다. 뭐였습니까? 한국판 뉴딜. 뭐였죠? 제일 첫 페이지가 뭐였습니까? 지금 보니까, 이거죠, 요거. 네, 요거였습니다. 그렇죠. 이제 눈 들어오죠. 이거 뭐였습니까? 디지털 뉴딜, 디지털 그린 융복합, 그린 뉴딜 이겁니다. 그렇죠. 뉴딜인데, 이제 이걸 눈에 보이는 예전에 이제 뭐 4대강 댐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지 않고 디지털적으로 모든 세상을 바꾸겠다. 산업의 판도 바뀌겠죠. 이렇게 흘러가면 일단 돈을 160조 뿌리기 때문에, 일단 투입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산업에 상당한 변화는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뭐 직업의 뭐 환경이라든지 근무 시간이라든지 직업의 형태, 그 다음에 우리가 학군에 따라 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뛰고 하는데, 사실 앞으로 한 5년 뒤 되면 있죠. 뭐 대학도 많이 없어지고, 5년 가지고 가겠습니까? 대학도 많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취업에서 요구하는 직무도 달라지기 때문에, 학군 따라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우리 지금 위기를 한번 극복해보자 하는 게 정부의 의지입니다. 저도 잘 됐으면 좋겠고, 근데 10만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인공지능 전문가를 양성한다 하는데, 저도 나름대로 10만 소피스트를 한번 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개 뭐 시골에 있는 필부지만 같이 정부 발전에 같이 한번 기여해 보도록 하고, 그동안 부동산이나 재테크 이야기만 하다가 한국판 뉴딜 일반 소시민들이 좀 궁금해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 짧은 경험으로 지식으로 한번 조금 더 쉽게 풀이해 봤는데 뭐 쉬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하루 눈을 뜨고 눈을 감을 때까지 일어나는 모든 것을 데이터화 시키겠다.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거기에서 어떤 의미 있는 데이터, 산업화할 수 있는 이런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 어려운 코로나 사태를 극복해보자. 대공황과 그 유사한 이런 경제 침체를 돌파해보자 하는 게 한국판 뉴딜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3부에 걸쳐서 했는데 제 지식이 짧았다 하더라도 한 분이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을 위해서 하게 됐습니다. 하게 되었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학원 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온라인 시장으로 좀 변화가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저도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뭐 유료 채널 만들어 가지고 대시민 해가지고 유료 채널 만들어 가지고 뭐 상가 쪽에 이렇게 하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시장 쪽으로 엄청나게 시장이 커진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사업 아이템을 좀 선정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정부 사업을 좀 올해 말부터 지금부터 생각해서 내년부터 있죠. 정부 과제를 좀 이렇게 해보는 것도 뭐 IT 쪽 아니라도 있죠. 해보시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좋은 방법이 아니겠나 이렇게 하고, 3부에 걸쳐 가지고 한국판 뉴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